나라 잃고 슬퍼하던 그때 조용히 마음을 모은 사람, 가슴 깊이 결심하고 나라를 위해 나선 안중근. 을사늑약의 아픔 속에 많은 이들이 울고 있었죠. 일본의 침략이 계속될 때 안중근은 분노했어요. 힘없는 백성 대신해서 내가 행동해야 할 때예요. 나라를 되찾기 위해 손가락 단지로 맹세했죠. 12명 함께 한 결에 그 약속은 지켜졌어요. 하얼빈역 차가운 아침, 그는 멀리서 걸어갔죠. 1909년 10월 26일 이토 히로부미를 멈춰 세웠죠. 그 한 발엔 슬픔과 분노, 그리고 조국의 소망 담겨 세상은 놀라고 조선은 울고 그는 당당히 섰어요. 안중근 정의의 외침, 하얼빈에서 울려 퍼진 이름, 안중근 조국의 용기, 그날을 우리는 기억해요.